안녕하세요, 신동엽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연습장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구라입니다. 아, 이번에 말이죠. 용인에서요. 예. 실내 운전 연습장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VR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진짜 운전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어서 면허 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지난번에 또 제가 했던 방송에 나와서 바다양이 했는데 진짜 운전하는 거랑 똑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예. 어쨌든 뭐 면허 따기 전에 뭐 주행 연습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박준영입니다. 맹영기 씨가 드디어 일을 냈습니다. 여러분, 맹영기와 함께하는 운전연습 늘 항상 모두 합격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맹영기 씨 축하드립니다. 맹영기 화이팅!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정성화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이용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합격!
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연습장 개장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기발한 아이디어예요. 실내에서 이렇게 운전 연습을 한다는 거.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면허 따시면 안전운전 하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저도 운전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정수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셔서 멋진 오너 드라이버가 되시기 바랍니다. 면허증 꼭 따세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오픈을 축하드리면서 운전은 안전한 실내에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플라워의 고유진입니다. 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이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맹영기 씨가 하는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대박 나시고요. 네, 많은 분들이 연습하셔서 꼭 좋은 결과 면허 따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운전을 잘하고 싶나? 그렇다면 당황하지 말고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 연습을 하면 면허증을 빡! 끝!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지금 오세요. 끝!
나는야 당신의 사랑의 나무꾼. 안녕하세요. 나무꾼 뿐이고 두 바퀴의 가수 박구윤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연습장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연습장 화이팅!
네, 반갑습니다. 가수 홍경민입니다. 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었는데요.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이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효과적으로 실내에서도 편안하게 이 시뮬레이션 화면을 통해서 효과적인 운전 연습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면허 취득에 더 가깝게 다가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대박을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운전 연습 어디서 하지? 아, 그래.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맹연기 씨 오픈하셨죠? 갈게요. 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 연습하셔가지고 우리 모두 운전 면허 합격합시다. 지금까지 김학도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빠이빠이야 유쾌 상쾌 통쾌 가수 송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용인 실내 운전연습장이 개업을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입소문 내주시고 함께 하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어요? 여러분 거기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정성환입니다. 이번에 우리 맹연기 형님이 용인에다가 실내 자동차 운전 면허 학원을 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지금 운전면허를 따지 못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 학원에 등록하셨고 열심히 배우시다 보면 운전면허 쉽게 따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서태훈입니다. 이번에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을 오픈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오픈을 축하드리고요. 저도 나중에 연습하러 한번 하고 갈게요. 우리 맹연기 씨 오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심현섭입니다. 아, 까요까요. 맹연기군 용인 자동차 실내 연습장 많이들 방문해 주세요. 메랭맹맹맹맹 용기. <coughs> 맹연기 씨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현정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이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번창하시고 화이팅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학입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 밖에서 운전 연습하시긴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용인에 실내 운전 연습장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더운 여름철 운전 연습 여기서 하세요. 용인 운전 실내 연습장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오정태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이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아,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말 실내에서 안전하게 운전 연습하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우리 다 같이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 연습하고 우리 안전운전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신동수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여기서 연습하셔가지고 꼭 면허 다 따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나십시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용인 실내 운전면허 연습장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거기서 여러분 열심히 운전 연습하셔서 사회에 나서서 최고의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맹연기 씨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성입니다. 이번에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 오픈했다고 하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경진입니다. 드디어 용인의 실내 운전 연습장이 개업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 연습 많이 하시고요. 안전 운전하세요. 화이팅!